여러분, 당뇨는 이제 남의 일이 아닙니다. 혹시 최근에 건강검진 받으셨나요? 공복혈당 수치가 102에서 105 사이로 나왔다면 그건 정상이 아니라 당뇨 전단계, 즉 당장 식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진짜 당뇨로 넘어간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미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도 계실 테고 부모님이나 배우자, 가족 중 당뇨 진단을 받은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저는 28년째 당뇨 환자만 진료해온 내분비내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수천 명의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환자분들의 99%가 진짜 중요한 세 가지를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당뇨약은 하루 한 알만 드시면서 건강보조식품은 10알, 20알씩 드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TV에서 봤다고 지인이 좋다더라고 약국에서 추천하길래. 그런데 정작 의사가 말하는 핵심 세 가지는 놓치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라면 반드시 끊어야 할 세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지키신다면 건강보조식품 필요 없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혈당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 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마지막 한 가지만 몰라도 아무리 약을 드시고 운동을 하셔도 혈당은 절대 안 잡힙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뇨 환자가 반드시 끊어야 할 첫 번째 음식부터 말씀드릴게요. 당뇨약을 아무리 열심히 드셔도 혈당이 잘 안 잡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럴 땐 식사 내용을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하루에 밥은 안 드시는데 빵이나 떡, 면 종류는 자주 드신다면 지금부터 꼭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밥은 살찐다고 안 먹어요. 대신 식빵 한 장이나 칼국수, 라면 같은 걸로 대충 때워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혈당 조절이 안 되는 가장 흔하고도 큰 이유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밀가루 음식과 떡, 면 종류는 보기엔 가볍고 간단한 한 끼처럼 보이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이유는 바로 혈당을 너무 빠르게 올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면 음식은 몸속에서 당으로 바뀌고 이 당이 혈관 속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이걸 혈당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이 혈당이 빠르게 혹은 천천히 올라가느냐가 갈린다는 겁니다.
빵, 떡, 면 같은 음식은 당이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이 음식들의 재료를 보면 대부분 흰 밀가루나 쌀가루입니다. 이런 재료는 소화가 너무 빨라서 입에 들어가자마자 몸에서 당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혈당이 순식간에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걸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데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숫자인데 이 수치가 70을 넘으면 위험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식빵은 90을 넘습니다. 떡도 85 이상이고 면류도 대부분 80에서 90 사이입니다. 거의 설탕을 먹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제 환자분 중에 박영호 씨가 계십니다. 65세 남성이었고 당뇨 진단을 받고 오신 지 1년 정도 되셨던 분입니다. 약도 성실히 드셨고 운동도 매일 하셨습니다. 그런데 공복 혈당이 늘 150을 넘고 식후 혈당은 200이 넘게 나왔습니다. 제가 식단을 여쭤봤습니다. 아침엔 식빵 2장, 점심엔 냉면이나 칼국수, 저녁엔 라면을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밥은 살찔까봐 피하신다고 했습니다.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밥보다도 더 빠르게 당을 올리는 음식을 하루 3끼나 드신 거죠. 그래서 박영호 씨께 빵과 면 종류를 모두 끊고 밥도 흰 쌀밥이 아닌 잡곡밥으로 바꾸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처음엔 어려워하셨습니다. 무슨 맛으로 살아요? 이러셨습니다. 하지만 딱 3개월만 해보자고 권유드렸습니다. 3개월 뒤 혈당 수치가 달라졌습니다. 공복 혈당은 110까지 내려왔고 식후 혈당도 150 밑으로 안정됐습니다. 병원에서 수치 확인하자마자 박영호 씨가 웃으면서 그러셨습니다. 선생님, 빵 하나 안 먹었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어요. 그동안 건강식품에 매달 10만 원 넘게 쓰고도 아무 효과가 없었는데 빵만 끊어도 이렇게 좋아지네요. 여러분, 빵은 그냥 빵이 아닙니다. 떡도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당뇨 환자에게는 바로 혈당을 급하게 끌어올리는 주범입니다. 더 무서운 건 혈당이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면 우리 몸속에서 인슐린이 급하게 반응을 하게 되고 이게 반복되면 결국 인슐린이 말을 안 듣게 됩니다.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몸이 약을 무시하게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이 높아져도 인슐린이 말을 안 듣고 그러면 당이 계속 피 속에 남아있게 되죠. 이게 바로 합병증을 부르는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빵, 떡, 면을 완전히 끊는 게 정답일까요? 네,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줄이기라도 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드신다거나 아예 안 드시는 날을 늘려보시는 겁니다. 혹은 드셔야 한다면 한 번에 두 가지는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떡볶이에 어묵사리, 라면 같이 드시는 분들 계신데 그건 정말 혈당 폭탄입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묻는 게 있습니다. 통밀빵은 괜찮지 않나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답은 통밀빵도 결국 밀가루입니다. 당을 올리는 속도가 아주 조금은 느릴 수 있지만 여전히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통밀이라는 말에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빵의 문제는 당뿐만 아니라 포만감도 적다는 점입니다. 식빵 2장 드셔도 금세 배가 꺼지고 또 다른 걸 먹게 됩니다. 결국은 먹는 양이 많아지고 체중도 늘고 혈당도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한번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식빵 대신 삶은 고구마, 점심에 라면 대신 된장국에 현미밥 한 그릇, 저녁에 칼국수 대신 채소 가득한 국과 생선, 그리고 잡곡밥. 익숙하지 않을 뿐 몸은 금방 달라지는 걸 보여줍니다. 무조건 굶는 게 아니라 바꾸는 겁니다. 몸이 좋아하는 음식을 찾아서 내 몸에 맞게 맞춰가는 과정입니다. 정리하자면 빵, 떡, 면은 당뇨 환자에게 가장 먼저 줄이셔야 할 식품입니다. 피 속의 당을 너무 빨리 올리고 인슐린을 지치게 만들고 결국 당뇨를 악화시킵니다. 식단을 제대로 바꾸면 약만큼 효과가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하시는 식사 한번 종이에 적어보세요. 내가 이걸 먹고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시면 내 식단의 방향이 조금씩 보이실 겁니다. 빵이나 면을 줄이기 시작하면 그 다음 고민은 밥입니다. 그런데 밥도 다 같은 밥이 아닙니다. 특히 흰 쌀밥을 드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입에 익은 음식이 가장 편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현미밥이나 잡곡밥보다는 부드러운 흰 쌀밥을 선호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뇨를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는 흰 쌀밥이 그리 안전한 음식은 아닙니다. 흰 쌀밥은 쌀의 껍질과 배아를 모두 제거하고 속알맹이만 남긴 겁니다. 이렇게 되면 쌀이 부드럽고 잘 씹히긴 하지만 소화도 훨씬 빨라집니다. 그 말은 곧 혈당이 빠르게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흰 쌀밥의 당지수는 약 90입니다. 당을 급하게 올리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반대로 현미는 쌀의 겉껍질을 그대로 남긴 상태입니다. 잡곡밥도 마찬가지입니다. 귀리, 보리, 콩 같은 곡물에는 껍질이 그대로 있고 이 껍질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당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흰 쌀밥은 고속도로 같은 음식입니다. 입에 들어가자마자 빠르게 소화되며 당을 확 올립니다.
하지만 현미밥은 국도 같은 음식입니다. 천천히 서서히 소화되기 때문에 몸에 부담을 덜 줍니다. 제 환자 중에 김순영 씨라는 64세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평생 흰 쌀밥만 드셨고 현미는 소화가 안 된다고 단호히 거절하셨습니다. 하지만 당화혈색소가 8.1로 나왔고 아무리 약을 먹어도 수치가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방법을 권해드렸습니다. 처음부터 현미 100은 어렵습니다. 흰쌀과 현미를 5대5로 섞고 콩이나 귀리도 약간 추가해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밥을 지을 때는 물을 넉넉히 넣고 압력밥솥을 사용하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분이 그렇게 2개월을 실천하셨습니다. 식감이 처음엔 낯설다고 하셨지만 조금씩 적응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석 달 뒤 다시 검사했을 때 당화혈색소가 7.1로 내려갔습니다. 약을 바꾼 것도 아니고 운동량이 늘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밥만 바꾼 결과였습니다. 현미와 잡곡밥에는 좋은 점이 많습니다. 당이 흡수를 천천히 해줄 뿐 아니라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그래서 밥 양이 자연스럽게 줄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잡곡 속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도 좋고 나쁜 기름 성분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대한당뇨병학회에서도 흰 쌀밥보다 현미밥과 잡곡밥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혈당 관리뿐 아니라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백현미로 바꾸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소화가 어려운 분들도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땐 방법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흰쌀과 잡곡을 반반 섞고 물을 넉넉히 부어 부드럽게 지으세요. 점점 잡곡의 비율을 늘리다 보면 입맛도 바뀝니다. 귀리, 수수, 조, 콩, 검정쌀 같은 잡곡은 혈당을 천천히 올릴 뿐 아니라 영양소도 풍부해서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건강보조식품 하나에 매달에 20만 원씩 쓰면서 흰 쌀밥을 그대로 먹는 것과 흰 쌀밥 대신 잡곡밥을 챙기고 그 20만 원으로 좋은 식재료를 사는 것, 어느 쪽이 더 건강해질까요? 여러분, 당뇨 관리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오늘 저녁에 먹을 밥 한 공기부터 달라지면 내 몸도 달라집니다. 아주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혈당을 바꾸고 당뇨 합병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현미밥과 잡곡밥으로 바꾸는 식사 습관이 조금 익숙해졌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꼭 살펴보셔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설탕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설탕을 먹고 살아갑니다. 단 것을 먹은 적이 없다고 생각하시더라도 알고 보면 숨어있는 설탕이 문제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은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단 음식이 입에 당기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스트레스 받았을 때, 피곤할 때, 속이 허할 때 당기는 게 단맛입니다. 하지만 이 단맛이야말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주범입니다. 설탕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빠르게 소화되어 당으로 전환됩니다. 혈당을 단숨에 올리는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그래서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자주 드시면 당을 조절하는 기능이 점점 약해지고 결국엔 인슐린도 버티지 못하게 됩니다. 설탕은 단지 음료나 디저트에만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믹스커피, 반찬에 들어간 조청, 양념에 들어간 설탕, 심지어 건강 간식이라고 알려진 과일에도 당이 상당량 들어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하루에 믹스커피를 3잔 마신다고 해보겠습니다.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약 7g의 설탕이 들어 있습니다. 3잔이면 하루에 21g, 일주일이면 147g입니다. 이걸 각설탕으로 바꾸면 무려 36개 정도입니다. 한 달이면 각설탕 150개를 넘게 드시는 셈입니다. 믹스커피 한 잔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당뇨에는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제 환자 중에 65세 이모 씨가 계셨습니다. 혈당은 공복에도 160을 넘고 식후에는 210까지 올라갔습니다. 약도 잘 드시고 운동도 하셨는데 이유를 몰랐습니다. 자세히 여쭤보니 하루에 믹스커피를 5잔씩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블랙커피로 바꾸자고 권했더니 처음엔 너무 써서 못 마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만 커피를 줄여보자고 했습니다. 그 후 2주 만에 공복 혈당이 135까지 내려왔습니다. 놀란 표정으로 오셔서 커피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냐고 물으셨습니다. 믹스커피는 단맛도 문제지만 거기에 들어있는 크림과 지방도 혈관에 좋지 않습니다. 음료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콜라, 사이다, 과일 주스 한 병엔 설탕이 30g 이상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각설탕 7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심지어 운동 후에 마시는 이온 음료에도 설탕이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갈증이 잦고 목이 마르다 보니 이런 음료를 더 자주 찾습니다. 하지만 물이 아닌 단 음료를 계속 마시면 혈당은 점점 올라갑니다. 간식으로 자주 드시는 과자나 빵, 케이크는 더 위험합니다. 설탕뿐 아니라 트랜스지방까지 들어 있습니다.
트랜스지방은 나쁜 기름 성분으로 우리 몸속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장병 위험을 높입니다. 과일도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물론 비타민과 섬유질이 많지만 당도 높습니다. 수박, 포도, 망고, 바나나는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과일입니다. 하루에 사과 반 개 정도 혹은 바나나 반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공복에 과일을 먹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식후에 드시면 당의 흡수가 훨씬 천천히 이루어져서 혈당에 덜 부담을 줍니다. 그럼 간식이 전혀 안 된다는 이야기냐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먹고 싶은 욕구는 자연스러운 것이고 그걸 너무 억누르면 오히려 폭식을 하게 됩니다. 대신 좋은 간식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구마나 삶은 옥수수처럼 천천히 소화되는 간식은 당뇨에 좋습니다. 견과류도 소량씩 드시면 당의 흡수를 천천히 해주고 포만감도 줍니다. 요즘은 채소로 만든 건강 스낵들도 많아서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설탕은 눈에 보이지 않아 더 무섭습니다. 어떤 음식이든 단맛이 돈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습관입니다. 처음엔 힘들어도 일주일만 줄이면 입맛도 몸도 적응합니다. 당뇨를 관리하는 방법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루에 드시는 음식 중에서 단 것 하나만 줄여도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커피를 블랙으로 바꾸고 주스를 물로 바꾸고 과일은 한 주먹만 드시는 것, 이런 작은 실천이 쌓여 큰 결과를 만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의 마지막 한 조각, 설탕 줄이기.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당뇨 관리를 위해 반드시 끊어야 할 음식 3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실천입니다. 좋은 정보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나중엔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걸 바꾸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나씩 천천히 꾸준하게 바꾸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빵을 줄이고 하루에 한 끼만 잡곡밥으로 바꿔보세요. 커피도 반 스푼씩 설탕을 줄여가면 어느새 블랙 커피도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가족과 함께 바꾸면 훨씬 수월합니다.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산책을 하고 같이 변화를 응원해 줄 수 있다면 그 자체가 큰 힘이 됩니다. 또 하나, 숫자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복 혈당이 110에서 120 정도 나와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더 나아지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당뇨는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서운 병도 아닙니다. 미리 알고 잘 관리하면 80에서 90세까지도 아무 문제 없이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가족이나 친구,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부모님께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응원의 댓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혹시 당뇨 관리 경험이나 변화된 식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그 소중한 경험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